일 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우리 사 절까지 같이 그냥 읽을게요. 내 이 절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성경에서 여러 가지 복이 나오지만 이 시는 그 어느 것보다 하나님의 거하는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에 관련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복된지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이 의미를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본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자체를 적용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한다면 구분된 별도의 예배 시간과 예배 자리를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을 좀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삶이 얼마나 복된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그 장막을 사모한다라는 것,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니까 당연히 사모하겠죠. 그렇죠? 그곳에서 예배드림, 예배의 자리. 우리가 예배의 자리가 복되다라는 것은 뭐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예, 너무 일상이 되다, 되다 보니까 예배드리는 것이, 예배드릴 수 있는 공동체가 있는 것이 복인가, 어, 이렇게 묵상을 좀 많이 못 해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주의 집의 사랑스러움을 발견하는 복, 사랑스러움으로 주의 집을 보는 복. 네. 주의 장막, 어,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기서 주의 장막이라고 할 때는 여러분 어, 되게 멋있는 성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놓은 임시장막, 다윗의 장막, 그러니까 텐트입니다. 텐트. 여러분 이렇게 텐트를 보고 와 아름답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을까요? 사랑스럽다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외형적인, 다윗이 자신은 궁전에 있는데, 다윗 궁전에 있는데 아, 하나님은 그 천막에 있도다, 초라한 천막에 있도다. 그 천막인 거예요. 그러니까 궁전보다 더 초라하게 보여지는 천막이죠. 그러니까 시인이 말하는 것은 그 사랑스러움은 그 삐까번쩍한 교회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외형적인 이상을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당연히 장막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머물고 계시는, 거기에 임재하고 계신 하나님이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 장막마저도 이제 사랑스러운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누구네 집으로 이제 만약에 초청을 받아서 갑니다. 초청을 받았다는 건 좋은 것이지만 되게 껄끄러운 사람 집에 초청을 받으면 그 집 자체가 가기가 싫잖아요. 똑같은 거죠. 그 안에 사는 사람이 너무나 사랑스러우니 그 집마저, 그 환경마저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구현해 본다면 첫 번째 아주 심플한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 당연하고, 근데 요게 우리가 좀 한번 들어가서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자연스럽게 그의 집을 사랑하게 되는 모습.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어딘가요, 이제? 교회인가요? 교회. 그러니까 사람이죠. 교회는 건물로 얘기하지 않고 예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을 장막이라고 얘기하는데 바로 공동체를 얘기할 수 있겠죠. 공동체, 같이 예배하는 장소, 함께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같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함께 있는 곳. 여러분, 이렇게 교회 공동체를 보면서 주의 장막을 사모, 사랑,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공동체를 보면서 아, 내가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복이, 복을 누리고 같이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이 교회를 아름답게 사랑스럽게 보는 것이 아주 원초적인 적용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스럽게 아름답게 보는 것, 이것이 우리의 적용점일 수 있겠죠. 여러분, 교회는요, 예, 아무리 문제가 있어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 어떠한 그룹과 단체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겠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문제는 많아도 이 땅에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계획을 갖고 계시고 소망을 갖고, 갖고 있는 공동체, 단위, 그룹이라는 거죠. 우린 스스로 교회에 대한 부분을 너무 뭐랄까 아, 사랑하지 않는 마음으로 볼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 쉽게 어떤 목회자들은 이 땅의 교회가 망했다 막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심정은 아는데, <laughs> 예, 그럴 수 없어요. 교회가 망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죠. 그만큼 우리가 교회에 대한 그 하나님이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는지를 본다면 그 교회에 대한 아름다움, 사랑함, 그 마음이 저절로 흘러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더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외형적인 사랑이 아닌, 그리고 이것도 좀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외형적, 여러분 외형적으로 사랑할 만합니까? 모르겠어요. 우리 교회가 외형적으로 지금 <laughs> 레노베이션도 하고 열심히 하긴 했지만 어, 주변에 우리가 볼 수 있는 대형 교회를 본다면 전혀 사랑스럽지 않죠. <laughs> 시설적으로는 좀 딸릴, 딸릴 수 있죠. 근데 그걸 보고 우리가 교회를 판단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를 사랑했다는 것도 아니고 프로그램이 좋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교회의 예배가 살아있는가, 그 말씀이 살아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을 갖고 어떻게든 struggle 하면서 그 공동체가 하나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그게 바로 교회의 아름다움이겠죠. 여기 계신 분들이 그 아름다움을 위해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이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음, 자, 첫 번째 복이었습니다. 주의 장막의 사랑스러움을 아는 자, 그래서 주의 집에 거하는 자의 복. 근데 이거 외에도 또 다른 복이 있네요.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누가 복이 있다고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이제 또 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의 집을 사모하는 자가 복이 있지만 또 하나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이 시온의 대로가 정말 이렇게 재밌는 주제예요. 어떻게 보면 시온의 대로, 하나님께로 가는 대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대로, 하이웨이, 큰 길이죠. 예, 빠른 길이기도 하면서 높은 길이라고도 하면서 사막 한가운데 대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 되게 찾기가 쉽지 않죠? 막 이게 아니죠. 좁은 길도 아니고 <laughs> 대로, 그러니까 너무 잘 보여요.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제시되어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이 시온의 대로의 뜻은 여러 갈래의 샛길이 있더라도 이탈하길 마음먹지 않는 한 이탈하기 쉽지 않은, 너무 눈에 잘 띄는 길, 분명한 길, 생명의 길, 발견하기 어려운 길이 아니라 너무 잘 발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길, 복음의 길이죠. 네, 복음이 막 숨겨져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기독교는 하나님께로 예수님을 또 따르는 길이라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 할 때 좁은 길, 좁은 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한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좁은 문, 좁은 길이니까 찾기 어려운 문이고 찾기 가기가 어려운 길이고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네, 분명히 제시된 길이고 분명하게 진리로 확고하게 서 있는 길은, 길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왜 좁은 길이라고 의미를 하는가? 그것은 내가 스스로 진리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사실에서의 좁은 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곳저곳 여기저기 진리, 거기가 생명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스스로 여기는 진짜 길이야, 생명의 길이야 라고 여러 가지 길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좁은 길이라는 거지, 찾기가 너무 어려워 라고 되어 있는 길은 아니라는 거죠. 발견하기가 너무 어려워 라는 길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수님만이 유일한 문이라는 의미에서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지, 복음이 감추어져 있고 전혀 깨닫지 못하게 되어 있고 너무 가기가 힘든 길이고 기독교 교회 여기 뭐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내리면은 빨간색 십자가가 그렇게 많은데 뭐 이렇게 찾기가 힘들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다만 우리의 마음의 길이 어디로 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인 거고, 물론 우리가 시온의 대로로 가는 방향으로 향할 때 정말 다른 많은 길이 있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그 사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온의 대로로 들어온 순간, 그 맛을 본 순간 우리는 그 넓디 넓은 대로를 누리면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왜 수요 예배 오시고 주일 예배 왜 오시나요? 그 대로의 맛을 봤기 때문인 거죠. 공동체가 함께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고 사랑하고, 예, 나누고, 아, 이게 진짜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내 삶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 대로를 즐기는 거죠. 그래서 풍성한 광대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대로를 우리는 맛보기를 힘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더더욱 이 대로를 즐기시고 선한 일, 화평의 일, 덕을 세우는 일, 격려하고 위로하고 초대하고 사랑하고 서로 기도하고 돌아보는 그 대로 안에서의 많은 이야기거리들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시온. 어, 시온이라는 건요, 여러분, 높은 곳, 상승, 뛰어넘, 뛰어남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올라간 모리아산, 그리고 훗날 성전이 세워지는 성전산을 시온산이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대로도 메실라라는 뜻인데요. 이게 참 재밌어요. 어근이 살랄이라는 히브리어인데 높이다, 쌓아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뜻대로 이제 직역을 하자면 시온의 대로는 높은 곳으로 높이 쌓아 올라가는 길. 높은 곳에 있는데 그 높은 길을, 높은 곳을 높이 쌓아서 올린 길을 통해서 가는 길. 그게 시온의 대로라는 거죠. 역대 하에 보면요, 이 여기에 대로라고 되는 메실라가 솔로몬 성전 궁정의 어떤 층대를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 이스라엘 가면요, 다윗성이라든가 옛날 성이 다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층이 돼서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 그거라는 거죠. 그 대로, 그곳으로 가는 길. 그러면 그냥 하이웨이라서 그냥 자동차 타고 붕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층이 있어서 걸어가야 되는 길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한 계단 한 계단 걸어 올라가서 갈 수 있는 계단의 길을 메실라라는 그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거를 어떻게 잘 표현했냐면 육 절이 잘 표현했어요. 육 절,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여기 보면 눈물 골짜기를 지나야 된대요. 그 시온의, 시온의 대로로 가는 그 길은 눈물 골짜기로 지나야 되는 길이라고 하네요.
바카, 눈물은 바카라는 건데 눈물을 줄줄 흘리다, 통곡을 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광, 광야 지역에 비가 왔을 때 물길이 막 생기면 오랫동안 있으면 이제 이렇게 골짜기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간다는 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간다는 것은 우리 안에 다루심이 있기 때문에 고난과 어떤 박해도 있을 것이고, 어, struggle도 많이 있을 것이고, 그 길을 가야지만이 시온의 대로로 갈 수 있다라는 지금 얘기인 거죠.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야 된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에 뭐라고 됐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죠. 그래서 골짜기는 대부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표현을 하고 눈물의 골짜기, 눈물을 흘리고 가는 골짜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목사님 부탁해요. 네, thank you. 아, 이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요, 요걸로 좀 보셔도 될 것 같고. 보이시나요? 이게 골짜기가? 네. 여기가 엔게디 골짜기예요. 네, 직접 찍은 거는 아니고요. <laughs> 갖고 온 겁니다. 근데 제가 저기를 많이 가봤어요. 골짜기 보이시죠? 이게 이 골짜기라는 거예요, 지금. 네. 잘 보이세요? 그 골짜기의 밑에 보면은 뭐가 있어요? 물이 있어요, 지금. 샘이 있어요. 요거 샘이에요, 샘. 요거 물, 물이에요, 이게. 네, 이 이스라엘의 형태를, 이게 지형을 보시겠어요? 이 골짜기에 있는 샘입니다, 샘. 네. 그러니까 비가 막 왔는데 그 골짜기로 이제 물이 모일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진짜 우기 때는 이렇게 양이 지나갈 때 저 정도의 물이 막 흐르기도 합니다. 네. 네 장을 제가 준비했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골짜기를 지나야지만이, 저 목동을 보면은 골짜기를 꼭 가야지만이 뭐를 얻을 수 있죠? 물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골짜기를 지나야지만이 다른 풀이 있는 초장으로 옮겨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자는 항상 양을 데리고 어떻게? 골짜기를 지날 수밖에 없어요. 물을 먹여야 되니까 물은 어디에? 골짜기에, 아까 거기에, 지금도 저기에 있으니까. 이게 정말 많은 부분을 시사합니다. 눈물의 골짜기를 우리가 걸어야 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눈물의 골짜기가 주님과 함께 있을 때 그것은 우리가 맛볼 수 있는 눈물이 쌓여 샘으로 바뀌고 그 샘을 통하여 그 눈물의 골짜기를 또 샘을, 샘에 있는 그 물을 먹고 또 다른 시온의 대로를 향한 그 길로 갈 수 있는 힘을 얻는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의 얘기입니다. 여기 샘이라는 단어 또한 마얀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눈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마얀은 아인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뭐 이렇게 너무 어려운 건 아닌데 샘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그 원어가 아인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눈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눈물 할 때 여기에 엘림의 열두 샘 할 때 이게 마얀이 쓰이는데 샘을 뜻하는 단어로 같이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눈물 골짜기 그리고 샘이 같이 비슷하게 쓰일 수 있게끔 요게 히브리어가 돼 있어요. 참 기가 막히죠? <laughs> 그래서 그 눈물 골짜기를 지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를 향한 그 예배, 그 시온의 대를 향한 그 길 가운데 눈물 골짜기를 내가 지나면 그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이 삶의 상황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눈물은 곧 내가 시온의 대로 그 하나님의 성산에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눈물을 씻겨주시는 아름다운 계시록의 모습이 나오는 거죠. 할렐루야. 네, 우리의 눈물을 씻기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 근데 여러분, 그 골짜기를 피해서 간다면 어떻게 샘도 없을 것이고 골짜기가 무서워서 거기를 피해 가기만 한다면 시온의 대로로 가는 길에 너무나 목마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순례의 길은 물 없는 광야도 지나고 골짜기도 지납니다. 하지만 샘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게 복이라는 겁니다. 시온의 대로로 가는 길 가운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도 우리의 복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샘을 맛볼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의 전초, 예, 기지처럼 우리는 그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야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음에 있는 시로, 시온의 대로에서 생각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온의 대로가 어디에 있다고요? 마음에 있대요. <laughs> 어디 저쪽에 있는 게 아닙니다. 순례자들이 이런 골짜기에서 주저앉지, 주저앉지 않은 이유는 그들의 마음속에 이미 시온의 대로가 있었기 때문에 주저앉지 않는 거죠. 그 시온의 대로를 향해 보이는 그 시온의 대로를 향해 좀 예언적이죠, 그렇죠? 우리가 보는 그 마지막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 예비하신 그 성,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가야 될 그 성이 분명히 있지만 우린 이미 그 성이 우리 마음에 있죠. 그 성을 바라보는데 우리 마음에 그 성이 없다면 우린 지칠 수밖에 없고 확인받을 수 없고 너무 어려울 거야. 근데 그 성을 보-, 바라보는데 그 성이 이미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우린 걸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시온의, 시온으로 가는 대로가 이미 열려 있고 그 소망과 희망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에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고, 또 거기에 복을 또 채워주실 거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 건조한 땅이 도리어 샘이 되어 우리를 하나님의 은택으로 초대하게 될 것이고, 이게 다 복이라는 거죠. 네. 마음에 내 시온의 대로가 있는 것 자체 또한 내가 갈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그 힘을 따라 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 나의 마음이라는 거죠. 칠 절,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니. 네, 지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기 때문에 주님은 계속 우리에게 힘을 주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계속 어, 초청하시고 힘을 주시고 예배에서 만나자고 항상 기다리심을 믿습니다. 네. 그래요. 여기까지 마음을 마치는, 말씀을 마치는데, 어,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마음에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이것도 하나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지만, 그리고 내가 어, 예배의 공간에 있고, 그리고 내가 하루아침에 말씀을 피고 예배 자리에 앉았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시온의 대로에 있지 않으면 그건 예배가 될 수가 없겠죠. 몸만 와 있고 형식만 있고 내 마음에 시온의 대로로 가는 그 예배, 그 장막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면 너무너무 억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짧게 어, 기도하는데, 개인 기도하고, 아, 개인 기도가 아니라 요 적용 기도하고 우리 샘 선교사님 초청할 텐데, 우리 여기 지금 나눴던 요 부분 짧게 좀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건 당연하고, 어, 이 공동체 함께 해드린 예배 장소를 더 사랑하고 예배 공동체를 제가 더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또 기도하면서, 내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 그 지날 때에 정말 소망이 하나도 없는 것이 아니라 거기 분명히 샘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제가 그 골짜기를 주님과 함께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시온의 대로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확연하게 눈에 보이게 보이는 그 대로에 대해서 제가 무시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길을 걷는 것을 만방에 보이고 그 대로로 사람들을 초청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시온의 대로가 제 마음에 있길 원합니다. 제가 예배를 드리거나 예배 장소에 있거나 어, 그럴 때 제 마음이 완전히 집중되어서 아버지를 마, 마음 깊숙이 예배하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중심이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오늘 시온의 대로를 통하여 어, 어떠한 것을 사모해야 되는지를 다시 보게 하셨고, 또 시온의 대로가 우리의 마음에 있다라는 그 안정감 속에서도, 하지만 그 중심이 흐트러질 때에는 어, 아무리 시온의 대로의 자리에 장소에 있더라도 그 마음이 가지 않는다면 올바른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지만 그곳에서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샘이 있을 것이고 그 목을 치고 또한 우리가 힘을 내서 걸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더하고 힘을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골짜기는 우리를 버리는 골짜기가 아니라 사망의 골짜기가 아니라 살리는 골짜기가 될 것이고, 아버지 그 속에서 우리가 샘을 얻어 다시 힘을 얻어 또 그 골짜기를 지나 시온의 대로의 그 여정을 또 함께 걸어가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시고 우리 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골짜기를 지나 아름다운 샘을 마실 수 있는 그 시온의 대로의 길을 우리가 사모하겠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